안녕하세요. 배우 오시윤입니다. 반가워요. 오늘도 저 시윤이와 함께 동양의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입덧은 임신 육 주부터 생기고요. 임신 사 개월이 되면 자연히 낫는 생리적인 것으로요. 병증은 아니지만 메스꺼림, 구토, 식욕 부진, 두통, 속쓰림 등의 증상이 나타나요. 위장 부위에서 출렁출렁 소리가 나는 입덧일 경우에 소반하가 복령탕이 효과가 있고요. 목이 마르고 소변량이 줄고 물을 마셔도 토할 것 같은 증상이 있다면 오령산이 효과가 있어요. 목에 이물질이 걸리는 느낌의 입덧이라면 반하후 박탕이 효과가 있고요. 위장이 약한 경우에는 인삼탕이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한약은 반드시 한의사 선생님 또는 한약사 선생님과 상의해서 적절한 약과 적당한 약을 처방받아 복용해야 한다는 거 잊지 않기로 시윤이와 약속해요. 메스꺼림을 진정시킬 때는 생강, 매실, 진피가 효과가 있습니다. 진피는 말린 귤 껍질을 의미해요. 진피 삼 그램을 물 두 컵과 함께 물이 반으로 줄 때까지 끓여 마시면요, 효과가 있어요. 오늘도 시윤이와 동양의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저와 함께한 시간 즐거우셨죠? 저 시윤이는 여러분들이 정말 정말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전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이 너무 행복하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하고 즐거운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